할렐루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가장 귀하고 귀한 것이 무엇일까? 사랑의 에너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예수를 믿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앞으로 받을 게 아니에요. 구원받은 백성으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 가장 큰 에너지, 이 사랑이 여러분에게, 가정에, 우리 신광교회 온 땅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우리 동네에 물빛공원이 있습니다. 저희 집사람과 저녁 해질 무렵에 한 바퀴 반 이렇게 돕니다. 어떤 날, 지금 한 6개월 지났습니다. 어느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그 아들이 아주 장애가 심했습니다. 걷지 못합니다. 두 다리도 그냥 걷지 못하고 두 팔도 쓰지 못해요. 그런데 이 아버지는 그 아들을 끌어안고 두 다리는 아버지의 그 구두를 신은 발등 위에 올리고, 그리고 아버지는 두 팔로 꽉 끌어안고 이 아들의 팔은 흔들흔들 했습니다. 거기에 호숫가에 나온 분들이 다 하나같이 그냥 지나지 아니하고 서서 그 아버지의 애절한 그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 또 아들은 얼굴에 웃음을 띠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박수를 치니까 다 박수를 올려주었습니다. 그때 이 세상에 가장 귀한 에너지는 여러분 사랑인 줄로 믿으면 아멘하세요. 예수의 십자가의 사랑의 에너지로 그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속죄함 받은 우리들이 이렇게 이원영 목사님, 장로님들, 교우들과 합하여 한 식구 된 것을 믿습니다. 이 사랑의 에너지, 가장 귀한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그 아버지가 아들을 그 두 다리도 못 쓰고 두 팔도 못 쓰는데 꼭 끌어안고 발등에 아들의 두 발이 올려져 있고 그 모습을 보면서, 그런데도 아버지의 얼굴에는 기쁨이 충만해요. 아들을 이렇게. 그리고 지나간 분들이 그렇게 박수를 쳐줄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믿으시지요? 예, 십자가의 복음이에요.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고 봅니다. 왜 교회에 나옵니까? 누구나 죄가 있고 악도 있습니다. 거짓된 마음, 또 방탕하는 마음, 음란한 마음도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우리를 의롭게 칭해주시고 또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신광교회 교인으로 만들어주신 것은 우리의 사랑의 에너지인 십자가의 예수의 피 흘려 고통당하신 <clears throat> 우리 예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은 예수를 믿음으로 없습니다만은 축복은 두 가지 통로가 있어요. 반드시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족장들을 통해서 축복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축복, 또 이삭의 축복, 야곱의 축복을 성경에 귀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의 종을 그냥 설교나 들으라고 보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주의 종이 강단에서 외치는 말씀은 다 하나님이 주신 가장 귀한 에너지, 사랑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또 늘 은혜 받아야 돼요. 그래서 구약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할 때에 선지자들이나 종들을 통해, 또 하나는 성거대 누구를 통해서 줍니까? 따라합시다. 부모님을 통해서 축복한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삭을 축복하잖아요. 야곱을 축복하잖아요. 여러분, 교회 나와서 기도할 때 달라 달라 뭐 안 준 거 뭐 있습니까마는, 여러분들이 자녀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또 손자 손녀들 같이 또 이 교인들을 불러가면서 여러분 부모를 통한 이 주의 종을 통한 축복을 다 받아서 구원받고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두지 않아요. 축복해서 지금까지 살아왔고 축복이 감사해요. 우리가 27단지 지금 손장로님 기도하신 대로 그 교회가 27단지 꼭대기에 저는 해군 군목으로 일을 했고 또 예편을 하고 영암교회 이몽 목사님 아주 큰 교회죠. 그리고 좋은 교회. 거기서 일 잘하는데 왜 손장로님 비롯해서 권사님 장로님들 열댓 명이 와가지고 집에 안 가고 목사님이 우리 교회 안 오면은 어디도 안 갑니다 그러더라고요. 사실 여러분, 영암교회는 좋은 교회였습니다. 아마 이연옥 회장을 다 아실 거예요. 그 장로님이 계시고 좌우지간 교인들이 와서 짐을 다 가지고 왔어요. 손장님 아까 기도할 때 하시대. 제가 오고 싶어 왔습니까? 오기 싫은데 왔습니까? 오고 싶어 왔습니다. 짐 가지고 가도 내가 안 간다면 기도원에 가 있었는데 왜 옵니까? 그러나 오고 싶어 왔어요. 할렐루야. 또 하나님이 보내서 왔어요. 할렐루야. 제가 여기에 이사 오고 난 후에 영암교회에서 장로님, 집사님 몇 분이 와서 왔더라고요.
목사님, 왜 이렇게 와서 고생을, 아니 주의 일이 고생이라니요. 지금 생각하면은 맨 처음에 여러분 정태진 목사님은 저와 장신대 동기입니다. 그는 장로님 기도에도 20평을 바쳤다고 그랬죠. 거기 교회예요, 교회. 방이 거기 강단이고 다 거기서 이정숙 권사님, 처음에는 이정숙 권사님, 이정림 권사님, 오늘 여러분 한동규 집사님, 윤선희 권사님이 그 자녀예요. 가정예배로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기 와서 참 감사했습니다. 바로 교회 앞에 임미숙 권사님이 미안합니다. 때밀이였습니다. 심방을 오라 그래서 갔는데 겨울인데 불을 난로가 없어요. 또 교회도 보면은 난로도 없는데 밤마다 거기에서 기도하는 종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그 기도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 신광교회가 있는 줄로 난 믿습니다. 여러분, 맨 처음에 전도사님이 이정숙 권사님, 또 이정림 안종옥 권사님 어머니죠. 지금 건강이 안 좋습니다만은 안종옥 권사님도 그때 교회 다녔습니다. 뱃속에서 다녔습니다. 내가 전화해보니까 뱃속에서 다녔더라고요. 뱃속에서 다녀도 부모님과 더불어 열심히 나오니, 미안합니다만 우리 교회 새벽 예배 안 빠지고 공적인 예배 안 빠지는 분이 몇몇 분 있어요. 장로님들하고. 안종욱 권사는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모든 예배를 빠지지 않아요. 여러분, 영원한 에너지, 사랑. 부모님이 하나님을 잘 사랑하니까 이어서 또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지내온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히 변치 않는 에너지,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 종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영원토록 이 사랑 안에서 사랑을 하나님에게 에너지를 받으면서 이 귀한 사랑이 여러분의 가정에 대를 이어서 신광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가정이 구원되고 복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대로 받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에너지 사랑을 하나님이 베푸셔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평생에 여러분 부족함이 없도록 이상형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자, 우리는 뭐로 삽니까? 성가대 오늘 찬양을 잘하셨어요. 우리 다 같이 따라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 아멘이시죠? 참 사람들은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 완전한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특별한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복은 따라합시다. 손을 들어보세요. 나 자신과 하나님과 결합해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 횟수와 여러분들은 신광교회를 통해서 이미 하나님과 결혼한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이 여러분 앞날을 책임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로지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 살아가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감사해요. 목사님이 어떻게 하면 교회를 부흥시켜 볼까 애를 쓰는 걸 봅니다. 또 헌금도 제일 많이 하더라고요. 다 하시고 또 말씀도 좋아요. 새벽에 나가보니까 아주 좋으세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광교회 52돌 이 생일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요한복음 15장 4절. 내 안에 거하라. 여러분, 가장 큰 에너지 십자가의 사랑, 예수 안에 여러분 배반하지 말고 끝까지 예수와 더불어 살아가기를, 신광교회를 더불어 살아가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있는 그대로를 받습니다. 탕자를 맞이하듯, 그리고 그의 이상형으로 만들어가는 사랑입니다. 우리 교회는 <clears throat> 참 사랑이 <clears throat> 많습니다. 전에 보면은 아까 성도들이 뭘 하면 꼭 이렇게 가져란 말 아닙니다. 우리 여기에 장로님, 손 장로님은 늘 그 올리브 기름을 매달 박스로 이렇게 떨어지면 같아요. 그게 올리브 기름이 몸에 좋잖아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영원한 에너지, 십자가의 사랑, 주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부흥 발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잘못해도 사랑으로, 여기 우리 조봉도 집사님 결혼 주례를 해달라 아직 많이 떨었습니다. 그거 이렇게 주례를 받고 얼마나 지금 성가대 앉아서 또 박연주 권사님은 이념 부장으로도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에너지, 주의 사랑으로 여러분 절대 교만하지도 마시고 늘 기도하고 나를 낮추며 남을 섬기고 사랑하면서 전도하면서 부흥 발전하는 우리 신광교회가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교만하면 안 됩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제일 보면은 교만이 눈에 보이는 분들이 과거에 있더라고요. 그러면 안 돼. 절대 안 돼요. 예수님처럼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더불어 남을 높이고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이 뻣뻣하고 교만하고 그러면 안 돼.
여러분, 우리가 먹는 양식 중에 쌀도 있고 밀도 있고 보리도 있습니다. 거기에도 보면 아주 뻣뻣하고 아주 교만한 건 맛이 있어요, 없어요? 맛 없습니다. 쌀은 고개를 숙이잖아요. 쌀밥 맛있잖아요. 또 밀도 아주 크면은 약간 숙여요. 근데 뻣뻣한 게 있어요. 뭐예요? 보리입니다. 이놈의 보리는 아이고, 타다갈 때 얼마나 가시롭고, 여러분 뻣뻣합니다. 그러니까 아무 맛도 없고 소화도 안 되고, 아, 그래요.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아멘입니까? 절대 교만하지 마세요. 어떤 일에도 교만하지 마세요. 건강하다고도 교만하지 마시고, 여러분, 나를 예수님처럼 낮춰야 됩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주님의 손을 꼭 잡고 쌀과 같이 밀과 같이 우리에게 참 만난 그 고개를 숙이는 것처럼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우리 신광교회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많은 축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가장 큰 에너지가 뭐라고요? 사랑입니다. 사랑 얘기하려면 다 한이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소설을 본다든가 뭐 TV의 드라마를 본다든가 연극을 본다든가 영화, 대중가요 전부 사랑을 말하고 있어요. 사랑을 노래합니다. 근데 그게 참 사랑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참 사랑은 영원한 에너지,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뿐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랑을 주고받으면 여러분 온 얼굴이 주의 은혜로 떠오르는 태양처럼 달처럼 빛나는 사랑과 은혜가 넘치며, 또 여러분 하나님은 축복하실 때 주의 종을 통해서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구약에 보세요. 종을 통해서 하게 돼 있어요. 주의 종에게 말씀을 잘 듣고 아멘으로 받아들인 것이, 이것이 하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일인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저도 옛날 같지는 않아요. 왜? 옛날에는 계속 두 개, 수진동에서도 거기 밑에 하고 또 제일시장 쪽에 하고, 그리고 또 분당에 가서 했죠. 분당에 가서 여기에 9시 예배, 분당에는 10시 반 예배, 그리고 거기에서 또 차를 타고 와서 여기에 11시 반에 설교를 하면서 두 교회를 해왔습니다. 그때의 장로님, 집사님들, 그땐 집사였지만은 그분들이 여기 와서 그대로 충성하고, 거기는 거기대로 또 분당교회를 지금 크게 그 교회도 부흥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신광교회를 통해서 가장 귀한 십자가의 사랑 여러분 받아서 이 가장 귀한 은혜를 여러분들이 받았으니 우리도 복음을 전하며 여러분 신광교회를 드나들면서 영육이 축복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행복이 무엇입니까? 옆에 분에게 인사하세요. 행복은 나 자신과 하나님과의 결합이다. 할렐루야. 그래, 뿔라 결혼했다 그러죠. 우리 결혼했습니다. 예수님 사랑 때문에. 그러니까 절대 이혼하지 맙시다. 할렐루야. 예수 잘 믿읍시다. 할렐루야.